이 산 저 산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구나. 봄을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날 백발한시더구나. 내 청춘도 나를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할 줄 아는 봄을 안겨 허들들을 쓸 때 있나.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고 여름이 되면 또 금방 초승하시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삭 풍요란해도 체적얼개를 굽히지 않는 황국 단풍도 어떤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목한 천찬바람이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 는 세계가 되고 보면 월백 설백 천칠백 원이 모두가 백발의 것이로구나.
어, 정확한 상은 없지만 퍼포머로서는 광대가 거드렁거리고 놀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삶과 예술이 분리되지 않는 대부분의 예술에 투자하는 삶을 살고 있는데 그게 저는 무녀라고 생, 무녀로서 살아가고 무녀로서 작품을 준비하고 무대에 섰다면 그게 너무 힘들어서 음, 무녀는 바닥을 같이 포복하고 같이 기고 같이 우는 존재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너무 무겁고 저 사람의 어떤 아픔까지 다 내가 내 몸으로 받아내는 내 아픔에 있는 데도 그러고 그 모든 곳에 같이 진동하고 떨림을 갖는 존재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무게감이 점점 더 무거워져서 가라앉았던 것 같아요.
아따, 잠옷 따뜻해 보이네.
아, 너무 추위 잘 타는 진짜. <laughs> 너무 추워 나는 벌써.
맞아요. 여기도 추워요.
거기는 날씨가 어때? 겨울이야? 그, 자, 재미, 재밌다. 재밌는데 너한테 강, 그 거드렁거리지 놀게 못하게 하는 이, 건 뭐냐?
음,
그거를 찾아가고 그 영상, 지금 영상들이 재밌는데 내가 보니까 한 서른 개 가까이 찍었더라고.
음, 음,
거기를 통해서 그거를 반향을 일으켜서 무대화하라고.
음,
그걸 갖고 이제 거드렁거리는 것을 행동으로.
음,
그러면서 어제 경호 씨랑도 회의하고 그러다 갑자기 이제 그 담양을 가게 된 거야.
음,
퍼포머로서의 존재감을 좋아하지만 나이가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약간 위태로움?
음,
굉장히 많은, 많은 트레이닝을 전보다는 하지 않고 있거든. 이십 대나 나이 삼십 대만큼 막 삼십 대 완전 내 혈기왕성한 때보다는 그러니까 약간 좀 두렵고 주춤해져서 그 생각 그래서 전환하는 것인지 아니면 보다 내가 창작자로 있고 싶으니까 그런 것인지는 사실 좀 헷갈려.
음, 음, 음.
혼란스럽긴 한데.
음.
이 산 저 산 꽃이 피니 운명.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늘 백발한심로구나. 내 청춘도 나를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고마를 반겨 흔들 쓸데있나. 고마웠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어때요? 서른아홉 살 먹은 조아라가 온달 아버님을 찾아뵈러 저 멀리 서울에서 내려왔는데 온달 얼굴도 보고 아버님 얼굴도 보니 이렇게 좋지 아니할 수가 없더라. 좋지 아니할 수가 없더라면 좋단 말인가요? 음. 사람이 사는데 그래서 이게 뭐 어떤 감정일까? 울면서 웃음이 나오는 이 감정은 무엇인지 잘 모르겠으나 그 많은 말을 뒤로하고 사철가 한 자락으로 내 마음을 아버님께 전해보는 것이었다. 이 산 저 산 꽃이 피니 분명 봄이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늘 백발한심하구나. 내 청춘도 나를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고모를 반겨 흔들 쓸데있나.